네, 안녕하세요. 봉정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아, 또 한 달이 바뀌었습니다. 음, 고난의 시월, 그죠? 아, 이 금투세, 그죠? 금투세. <clears throat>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금투세. 이 부분이, 그죠? 이 주식시장을 아주 어렵고 힘들게 만들어요. 근데, 어, 그죠? 항상 어떤, 뭐, 어떤 상황을 말씀을 드리지만, 그죠? 좀 안타깝죠? 우리가 이 주식, 주식이라는 게, 그죠? 단지 막연히 어떤 시세 차익을 뭐 얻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 주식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그죠? 이 경제의 근간이 되거든요. 주식을 예전에 그 주식, 뭐, 그, 그 어떤 공부를 할 때 어떤 책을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주식이라는 것은 자본주의의 꽃이다. 뭐 이런 표현을 해놨어요. 그만큼, 그죠? 어떤 기술력이 있으면 시장에서 돈을 조달, 자본을 조달했어. 그 자본을 이용해서 어떤 기업이 성장하는 과정, 그 과정에 그 물론, 어, 일반인들은 주식이라는 것을 또 나눠 갖죠. 어, 어찌 보면 주식이라는 것은 경제의 중요한 축인데, 금투세라는 이 프레임은 주식을, 그죠, 막연한 어떤 도박, 소득, 불로소득, 약간 그런 개념으로 그 치부하죠. 몰아가죠. 어, 파장이 언제까지 흘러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래 길게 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어떤 고난의 시간. 그죠? 매수세가 다 실종이죠. 매수세. 특히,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심각하죠. 그런데도 진행이 더 이상, 그죠? 진행이 안 되고 이래 계속 시간 끌기를 한다. 이 부분은 참 답답해요. 어, 뭐 일단 뭐, 그죠? 뭐 우리가 이, 이 시점에 대부분 다 주식 보기 싫어요. 주식도 보기 싫고 하기도 싫고 손실도 급증하니까 덮어버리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죠? 한 종목, 두 종목 이래 몰빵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이 없다 보니까 한쪽은, 그죠? 한쪽은 그냥 덮어버리는 거죠. 언젠가는 본전 찾겠지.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어때요? 어, 뭐 소위 이야기하는 전업. 전업이란 사람들은 그죠? 매일 어떤 식으로 하든 매매를 해야 돼요. 하다 보니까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수급이 붙는 쪽으로 가야 되죠. 수급이 붙는 쪽을 찾다 보니까 공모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한동안은 공모주로 확 몰려버리죠. 돈들이. 그리고 기관들은 끝없이 주식을 팔고 나가죠. 물론 공모주 도박판에 또 집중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국내 증시는 수급이 없다. 아직도 국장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주식이란 것은 하고 안 하고 뭐 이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고 어찌 보면 이 나라 경제가 회생 불가능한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 이거 심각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고려아연 사례, 사례에서도 보듯이 사모펀드가 막 활개를 치죠. 어, 어쨌든 지금은 어떤 그런 시국입니다. 어. 밤사이에 보면 그 미국, 미국의 그죠, 고용 지표 나왔죠. 그런데 고용 쇼크에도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부분은 앞전에 한번 설명드렸죠. 보잉, 보잉 문제다. 보잉 문제가 어, 어떤 고용 쇼크를 이, 유발시킬 수 있다. 그죠? 그런 식으로 항상 뭐 어떤 경제 지표라는 건 대부분 다 과거죠. 한 달 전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 지금보다는 앞으로 또 다음을 봐야 되는 것이고, 보잉이 고용 쇼크를 일으켰지만 저번 주, 저번 주죠. 저번 주에 그 타결을 했잖아요. 뭐, 어, 한 사 년, 오 년 걸쳐서 임금을 이만큼 인상을 해주겠다 하고 잠정적으로 타결을 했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서 고용 쇼크로 나왔지만 그냥 이건 악재가 아니야 하고 해, 어, 이미 해소된 거야 하고 묻혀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지표를 볼 때도 그 어떤 이해를 한다는 거, 그거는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미국 장은 그죠? 뭐 좀 그들만의 어떤 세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죠. 근데 항상 그래요. 어, 최근에 제 주변에도 그죠? 결국 국내 주식 도저히 못하겠다. 다 팔고 뭐 미장으로 떠나는 사람 많이 보여요. 근데 저는 뭐 좀 반대하는 입장, 뭐 지극히 단순해요. 미국장 가면 무조건 돈 번다. 시간에 비례해서 번다. 그런 식이고, 저는 이미 늦었다. 비싸다.
국내 시장 싼 것을 똥값에 팔고 사상 최고가에 매수한다는 것은 잘못된 방법 같다. 그래서 안 한다. 그 결과는 아무도 모르죠. 그죠? 근데 그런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어요. 엔비디아. 세상에 그죠? 영원한 거는 없죠. 영원불멸은 없죠. 엔비디아가 어쩌다가 엔비디아였어요. 그전에는 엔비디아 아니었죠. 그전에는 엔비디아 하면 저는 어, 게임밖에 생각 안 나요. 리니지, 뭐 게임할 때 그래픽카드, 뭐 고사양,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만 연상되지. 어쩌다 보니까 인공지능 어떤 그죠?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서 최고의 수혜주로 부각을 됐고, 그러면 지금은 엄청나게 돈을 잘 벌어요. 근데 기대치란 게 있어요. 기대치. 우리가 그 사람과 어떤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그렇죠. 처음에 내가 만나서 뭐 삼겹살에 뭐 소주 한 잔 가볍게 사주면 한 오만 원만 써도 상대방은 굉장히 고맙게 여겨요. 그죠? 또 다음에 만나서 또 뭐 소주 한 잔 사주면 또 굉장히 고맙게 여겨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다음에는 소고기를 사주고, 그 다음에는 일식집 가서, 그 다음에는 뭐 대게를 사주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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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요. 그러면요, 이 사람의 인간관계는 어때요? 기대치가 자꾸 높아지죠. 기대치, 기대치, 기대치. 나중에는요, 어, 내가 해준 배려가 상대방 입장에서는 뭐래요? 당연한 권리처럼 착각을 하고 살아요. 만나면 원래 돈은 네가 내는 거야. 술값 원래 네가 내는 거잖아. 지금까지 내왔잖아. 그죠? 그런 식으로 변하고, 야, 앞전에 일식집 코스 요리를 먹었는데 이번에 삼겹살에 소주라고 얘가 나를 무시해. 확 화를 내요. 성질을 부리죠. 내가 우습냐? 이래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어떤 인간관계의 어떤 파행이죠. 지금 제가 생각하는 엔비디아가 그 비슷한 흐름 같아요. 엄청 돈 잘 벌죠. 돈 잘 버니까, 그지 독점이니까 계속 올라요. 영업률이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왜? 시장에서 부르는 게 갑이니까. 달라는 대로 다 주니까. 그러면 영원히 계속 팔릴까요? 결국은 빅테크가 어느 정도, 그죠? 이 수요를 하고 나면 그 이후부터 어떤 일이 벌어져요? 결국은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점점 점점 떨어지겠죠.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다가 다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면 과연 시장이 엔비디아를 어떻게 평가를 할까? 그죠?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는 점점 점점 기대치를 낮추는 시기, 떨어지는 시기에 어느 정도 이제 진입을 하는 그 맥점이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어 계속 엔비디아를 사모은다. 앞으로도 계속 급성장을 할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 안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어떤 어 메이저 큰 자금들이 엔비디아를 팔고 어디론가 이동을 할 것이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그게 하루 이틀 사이에 일어나는 일은 아니겠죠. 가시적으로 먼, 먼 미래를 뭐 곧 다가올 뭐 가까운 미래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뭐 삼성전자를 사겠다. 저는 어떤 그런 주의라는 거죠. 어떤 경우에도 비싸면 안 산다. 대중이 열광하면 안 산다. 뭐 그런 주의예요. 그 경험치죠. 한때요, 우리가 그 이차전지 테마 끝없는 랠리 랠리 할 때 그랬죠. 그게 끝없이 올라갈 때 모두가 열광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이야기 있어요. 돈을 못 버는 기업은 결국은 무너진다. 그 가치만큼 돌아간다. 한계치라는 게 있다. 지금 이차전지, 그죠? 어떻게 돌아가는지 흐름을 보면 대충 답이 나오죠. 반도체라는 것은 저는 그래요. 반도체의 겨울은 없다. 저는 그런 주의예요. 왜? 뭐 굳이 뭐 무어의 법칙이나 뭐 어떤 황의 법칙, 어떤 뭐 이런 거 굳이 이야기를 안 해도 예전, 그죠? 아주 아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전 되돌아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반도체의 겨울은 없다. 단지 끝없이 새로운 기술이 개발이 되고 그 기술에 편성을 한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이 도태되고 또 누구는 스타가 되고 그 차이만 있을 뿐이다. 오늘날 엔비디아가 스타가 됐듯이 삼성전자가, 그죠? 에이치비엠 돈도 안 되는 거 이거 왜 투자를 해? 에이치비엠 사업부 없애버려. 그런 결과 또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에 올인을 해 한 그 결과 어떤 그런 차이라는 거죠. 결국은 반도체라는 분야는 끝없이 끝없이 인류의 과학 발전이 있는 한 같이 비례해서 갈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생각. 그러다 보니까 뭐 삼성전자가 저는 몰락한다 이런 생각은 뭐 아직까지는 안 해요. 굳이 뭐 가중치를 주면 뭐 여러 가지, 그죠? 뭐 이유가 있었겠지, 이유가 있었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기에 뭐 이재용 회장이, 그죠? 어쩔 수 없는 그런 정치적인 상황에 몰려 있었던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살아날 것이냐 죽을 것이냐 그것도 봐야 되죠. 앞전에 그, 그죠? 그 삼성전자 그 큰콜 이래 어떤 내용을 봐도 그죠? 약간 희망적인 게 되게 많았어요. 일단은 그 그토록 원했던 그 엔비디아 뭐 큰, 그 퀄 테스트 통과, 그죠? 통과. 엔비디아의 그 에이치비엠 뭐 쓰리이 오 세대 어떤 납품 이것도 쭉 진행이 되고 이루어지고, 사 분기에는 전체 매출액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뭐 예상을 하는 그런 이, 어떤 이야기를 그 했단 말이죠. 그리고, 어, 알앤디, 그죠? 열심히 하겠다. 이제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열심히 하겠다. 그러면서 그 에이치비엠 포 이런 것도 이십오 년 하반기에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 알앤디 비용도 대폭 증가하고 돈을 투자하고 있다. 어떤 그런 이야기를 쭉 했단 말입니다. 어, 거기에서 이제, 어, 봤을 때 한 가지 답답한 건요. 소통. 그럼 왜 지금까지 침묵을 지켰느냐? 삼성전자가 이렇게 고난을 하고 온 동네 북이 되고, 그죠? 시상한 금투세나 여러 가지 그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어땠습니까? 온 금투세나 이런 악재 모든 것을 삼성전자한테 다 퍼넘겼죠. 쟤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가 이래. 그죠? 다 덤탱이 쓰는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도 갔는데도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다는 거죠. 이 부분은 기업 문화 같아요. 기업 문화. 굉장히 잘못된 거죠. 그죠? 주식을 상장했으면 최소한 주주들이 피해를 보고 있으면 이야기를 해야죠. 우리의 시상은 이렇다. 앞으로 비전은 이렇다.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죠? 말도 안 하고 침묵만 지키고 있고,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에이치비엠을 못 만든다. 그죠? 기술의 한계다. 뭐 이렇다 저렇다. 회계 전문가들이 어, 주도하니까 기술력이 없었다. 이제는 삼성전자 망한다. 온갖 루머 다 돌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 이거는요, 내가 낸데 하는 이 사고방식을 갖고 있으면 삼성전자는 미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심각한 거죠. 그런데 이번에 그 컨콜 때 내용을 쭉 보면 또 그런 이야기가 있죠. 티에스엠씨랑 협력도 가능하다. 그죠? 이 부분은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뭐냐? 지금은 우리가 스스로가 위기란 걸 느낀다. 이제는 더 이상 삼성이라는 이 명함에 자존심, 이런 어떤 허상으로 먹고 사는 시대가 아니란 걸 깨우쳤다. 이런, 이런 의미죠. 예전에는요, 삼성한테 가서, 그죠? 야, 삼성한테 가 우리가 이런 물건이 원하는데 이 안에 들어가는 일부, 그죠? 부품은 하이닉스 거를 써서 만들어도, 그러면 삼성전자 입장에서 뭔 소리 하냐고. 그럴 것 같으면 아예 딴 데 가보쇼. 약간 그런 어떤 식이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죠? 반대가 됐다는 거예요. 뭐든지 고객이 원하면 뭐든지 하겠다. 삼성전자 거 빼고 하이닉스 거요. 삼성전자 거 빼고 티에스엠씨 넣어. 그것도 오케이. 뭐든지 하겠다. 결국은 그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거든요. 그만큼 자존심이다 뭐다 다 내려놓고 이제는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하겠다. 뭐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좀 뭔가 달라진 어떤 그런 게 보인다. 물론 뭐 한, 음, 십일월 말 이때 대대적인 인사 개편 있겠죠. 그때 뭐 상황을 또 한번 보기는 봐야 되겠죠. 그렇지만 아, 이제는 뭐 자, 어떤 정신 차린다, 달라지는 모습을 보인다. 약간 그런 느낌. 어, 컨콜 하고 나서 주가가 약간 한 삼 퍼센트대까지인가 팍 올랐죠. 그러다 이후에 쭉 빠지고. 그런데 그 과정도 그죠? 중간중간 설명해 드렸죠. 왜 빠졌는지, 동시호가에서 얼마만큼 외인들이 물량을 퍼부었는지, 그것은 프로그램 매도가 어떤 식으로 작동을 했는지 이렇게 쭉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지금 독자적인 회사로 보기는 어렵고요. 그냥 그죠? 시가총액 일 위니까 그냥 코스피 그 자체라 봐야 돼요. 코스피 그 자체고 지금은 외국인들이 그냥 갖고 노는 거예요. 그죠? 파생상품을 이용해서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갖고 논다. 그죠? 삼성전자가 지금 나쁜 점은 어, 악재라고 숨어있는 악재 딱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개인들의 과도한 신용. 지금도 한 천칠백만 주 정도 되죠. 주식을 하면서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신용만 아니면, 신용, 신용 미수만 안 쓰면요, 여유 있는 내 돈을 해서 주식을 하면 최소한, 어, 한 오십 퍼센트는 승률을 높일 수 있어요. 망할 일 없다는 거죠. 손해볼 일 없다. 왜? 시간 갖고 싸우면 돼요. 내가 물리면 갖고 있으면 돼요. 또 하나는 그죠? 좋은 기업. 부실 기업을 사서 일확천금을 꿈꾸다가 망하는 것이지. 정말 돈 잘 벌고 좋은 기업을 적당히 요 정도에서 바닥이다 하고 샀는, 뭐 사고 묻어두면 대부분 다 이익을 볼 수 있다. 그런 이야기인 거죠.
어디가 바닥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어디가 꼭대기인지 아무도 몰라요. 수많은 사람들이 뭐 차트에 선을 긋고 이러쿵 저러쿵 하지만 그 맞추는 사람 백 퍼센트 맞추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장 좋을 때는 대부분 다 맞아요. 장 나쁠 때는요, 그 맞춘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게 현실이죠. 주식은 미래인데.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그런 말 있잖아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그 말이 왜 나왔겠어요? 아무도 바닥이 어딘지 꼭대기가 어딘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욕심을 내라. 그래 보는 거죠. 근데 지금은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무릎인지 아니면 바닥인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말도 안 되게 싸다. 뭐 이거는 느껴요. 그죠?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싸다. 싸도 싸도 너무 싸다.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그 기업이 쫄딱 망했나? 그 기업이 잘못했나? 이런 것도 봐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은 우리 회사가 너무 싸다 싶으니까 막 자사주 매입도 막 하고 이런 기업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죠? 배당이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였는데 주식이 계속 폭락하다 보니까 지금은 작년과 똑같은 배당 주면 십 퍼센트 넘어가는 것들이 막 넘쳐나요. 저는 그런 게 어찌 보면 기회다, 뭐 이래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우리 주식시장을 어렵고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죠? 그 꼬인 실타래 매듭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야 장이 돌아서겠죠. 그러면 어쨌거나 이 주식시장에는 거대한 산이 훨훨 불타고 있는데 그 요소를 보면 일단은 뭐 삼전이 있었죠. 삼전. 근데 삼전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꼬인 매듭은 풀렸다. 뭐 그래 생각을 합니다. 당장 급반등하기에는 개인들의 신용 천칠백만 주 이게 좀 거슬리는 부분. 그렇지만 어, 이제는, 이제는 뭐 스스로 삼성전자가 스스로 무너지는 일은 없을 것 같아. 이제는 다시 살아날 어떤 그런 과정이다. 그 고비는 넘긴 것 같다. 뭐 이래 판단. 그러면 두 번째 꼬인 매듭, 매듭을 찾으라 하면 또 공모주 도박판이죠. 말도 안 되는 법을 만들어서, 그죠? 뭐 따따블이니 따따상이니 어짜니 저짜니 온 국민을 도박판으로 몰아간 이따오 법을 왜 만들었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상한선 백 퍼센트를 왜 사백 퍼센트를 만들어 줬는지, 그죠? 결국은 다, 그죠? 냄새가 나죠. 여러 번 언급드렸죠. 그 어쨌거나 이 공모주 도박판이 전 국민을 공모주 도박판으로 끌어당긴 거예요. 돈을 다 흡수해 간 거죠.
이런 거는요, 이차전지 테마나 무슨 뭐 초전도 테마나 어떤 테마가 발생되는 것보다 더 악질, 더 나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규탄의 대상. 공모주 도박판을 만들어 간 것은요, 진짜 이거는 전 국민을, 주식을, 무지한 개미를 그냥 거지 만드는 그냥 초스피드 거지 프로젝트 그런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요, 온 사람들이 그냥 공모주 도박판 한 장을 하죠. 전업한 사람들은 내일 공모주 하나 등록된다 하면 오늘 오후에 다 팔아치워요. 현금 딱 마련해놨다가, 그죠? 목욕 재개하고 다음날 아침부터 한번 전쟁을 치르는 각오로 가서 하루 종일 그것만 주패는 거예요. 그게 일상화되어 있어요. 물론 기관들은, 그죠? 무조건 개인들이 받아주니까 막 무조건 배팅 배팅 해가지고 밴드 상단 거기다가 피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얹어서 무조건 받아와서 첫날 시초가 이만큼 띄어놨고 다 물량 투하 거저먹기였죠. 근데 어때요? 도박판에 도박하는 사람들이, 개인들이 처음에 백 명이었어요. 백 명이 돈 다 잃고 점점 점점 잃어가는 거죠. 잃어가고 하니까 구십 명, 팔십 명, 칠십 명, 육십 명 점점 떨어져요. 지금은 다 돈 잃고 거지되고 참여하는 사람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았어. 그러니까 더 이상 약발이 안 먹혀요. 그러니까 최근에 공모주 등록되는 거 전부 참패죠. 몰락이죠. 그 말은요, 피 더 얹어주고 주식 받은 기관들도 지금은 돈을 다 잃고 있는, 공모주 첫날 등록되면 무조건 마이너스 출발하니까 다 잃고 있는 거예요. 기관들은요, 서로가 서로가 적이에요. 얍실하죠. 암묵적인 어떤 룰은 있지만 지금은 무너진 거예요. 누가 빨리 탈출하느냐 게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서 시초가 딱 형성되는 거 보고, 아, 이거 오늘 이 종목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막 시장가를 던져버려요. 그러니까 누가 던지면 던지고 던지면 던지고 그 계속 하락 하락 하락. 그런데 개인들은 와, 하락하네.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사면 혹시 재수 좋으면 얘가 급반등 나올 수도 있다. 장중에 되돌림 나올 수도 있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갈 수 있다. 그죠? 이 보통 그 꾼들, 꾼들은 그런 거예요. 그런 이야기해요. 왔다시에 가능하다. 그런 걸 노리고 막 배팅 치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막판에는 손절, 손절, 손절. 그러니까 최근 공모주 흐름이 시초가에 마이너스 출발하고 시간에 비례해서 계속 빠져. 그죠? 어제, 어제는 그 탐런 토탈 솔루션이죠. 걔 한 이십삼 퍼센트 빠졌죠. 그리고, 어, 에이럭스 한 삼십팔 퍼센트 빠져서 마감했죠. 아마 공모주 등록되고 나서 첫날 제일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에이럭스.
회사가 좋다 안 좋다 뭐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죠? 단지 이 공모주 도박판이 문제라는 거죠. 근데 이제는 끝물이 보인다. 최근에 보니까 그죠? 그 또 그 하나 등록되죠. 그, 그 유명한 그 그죠? 이 음, 그 음식료의 스타 백종원 그 회사 더본코리아 등록되죠. 시, 뭐 시총이 한 오천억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또 어떻게 될란지 또 뭐 어떤 요즘 뭐 그죠? 뭐, 뭐 흑백 요리사인가? 그래가지고 뭐 인기를 얻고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져요. 그거 저한테도 뭐 물어보는 사람이 있던데 저는 글쎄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프랜차이즈 이런 업종 싫어해요. 프랜차이즈 업종 자체가 수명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별로 뭐 선호하는 타입도 아니고 별로 관심도 없고, 더구나 고평가되어 있는 그런 걸 왜 봐? 더본코리아 하면 그죠? 우리 잘 아는 빽다방. 빽다방도 그죠? 저가 커피인데 요즘 넘쳐나죠 뭐. 메가커피, 뭐 컴포즈, 뭐 하삼동, 뭐 길거리에 넘쳐나는 것 같아요. 비브랜드도 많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독특한 생존 전략이 있는지. 아니면 뭐 홍콩 반점 이런 것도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별로죠. 그래서 뭐 더본코리아 붙어보는 거 어떠냐 했을 때 저는 그래 이야기했어요. 최근에 그 티지아이죠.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그죠? 그 아마 일 세대 패밀리 레스토랑이죠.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지금 파산 절차 밟고 있죠. 그래 이야기해 줬어요. 더본코리아 붙어보는 거 어떠냐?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지금 파산 절차 밟고 있다. 판단은 알아서 해라. 주가가 오른지 내린지 그까지는 나도 모르겠다. 그렇게 어떤 말씀 드렸어요. 어쨌든요, 공모주가 지금 이제는 몰락의 길로 가고 있어요. 이거는요, 저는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큰 뉴스 호재다 생각해요. 금투세만큼. 공모주가 죽어야 돼요. 몰락해야 돼요. 도박판이 끝나야 돼요. 그래야 기관도 야, 더 이상 돈이 안 되겠다 싶으면 손을 떼겠죠. 그럼 그죠? 개인들도 더 이상 공모주로 단타쳐서 재미없다 싶으면 또 손을 안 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장이 하나씩 하나씩 정상화 길로 이제는 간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뭐 이런 생각입니다. 어쨌거나 어, 삼성전자 꼬인 매듭 풀리고, 그리고 음, 공모주 도박판 꼬인 매듭 풀리는 과정, 이렇게 생각하면 어, 향후는 좀 밝지 않나, 긍정, 뭐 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일 부 잠깐 스톱하고 커피 한 잔 먹고 하겠습니다.